심장이 쿵 하고 멎을 것만 같아. 시간이 멈춘 것만 같아. 이대로 두기엔 여전히 아픈 내 맘. 사랑한단 말해줄래 너에게만. 높이 떠올라 검은 하늘
하트 린아 하트 최고 오빠앙 333개 thank you.
최고오빠 333개 감사합니다. 뽀뽀뽀. 아파. 감사. 오빠 고맙습니다. 뽀뽀해주셔서.
Am I lost?
왠지 저 오빠 뽀뽀는 입술이 아닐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?
Sent too far away.
<laughs>
매캐한 연기를 남기고 흔적
우리 최고 오빠 뽀뽀 감사해요. 고맙습니다. 응? 나도 뽀뽀. 그렇지 않아요, 여러분들? 나만 그렇게 느낌?
없이 사라져 기쁨 모두
개 음흉함.
상처들 모두.
꽃을 여기다 꽂을까? 야. 아, 뭔가 꽃이 이상하게 꽂히는데? 어떻게 꽂혀 이렇게 보이지? 꽃이 섰어. 아, 아파.
나 혼자만을 위한 여행이.
아유, 다들 그런 말에 왜 반응을 안 하나 했다. 뒤에서 꽂아야 되나? 이렇게. 아, 또 뒤에서 왜 반응을 안 하나 했다. 아이고, 인간들아. 아이고, 인간들아, 진짜. 노리면 다 그냥 아주 그냥 고지고대로 다 주워 먹네? 어? 노리고 드립 치면은 이렇게 다 주워 먹는다니까? 너무 좋아. 내 스타일이야. 어? 사랑해. 조련사네. 조련 한번 당해보실래요?